안녕하세요. 시골에서 뭐 하지? 오늘은 양파, 마늘 수확도 하고 참개구리도 보는 영상을 한번 준비했습니다. 뭐 농사일이라고 하는 게 다 그렇지만 하지를 전후해서 양파도 캐내야 되고, 그리고 마늘도, 특히 밭마늘들이죠, 캐내야 되고 하기 때문에 참 바쁜 시기를 보냅니다. 이런 영상을 촬영하는 것도 괜히 일하시는 분들 생각하면 좀 죄송스럽기도 하고요, 미안하기도 한데, 또 이런 영상이 어떤 분들에게는 과거 생각을 떠올리기도 하고 시골 모습을 또 보여줄 수 있는 한 장면이 될 것 같아서 준비해 봤습니다. 저도 조금 도움이 될까 해서 이렇게 저렇게 시도를 해봤지만 괜히 일만 만드는 것 같고요. 가지런하게 일하시는 분들처럼 제가 예쁘게 안 되더라고요. 제가 찾은 이 댁은 농사를 참 잘 짓는 그런 분들이라서 그런지 양파의 굵기도 정말 남달라요. 저도 양파 농사를 짓는다고 몇 번 텃밭에 심어본 적이 있는데요. 그냥 애기들 주먹만 한 요 정도밖에 잘 안 되더라고요. 더욱이 양파나 마늘은 지난해 그 전해 가을에 미리 심어 놔야 되기 때문에 참 부지런하지 않으면 안 되는 농사가 바로 양파나 마늘 농사죠. 일하는 중에 참개구리를 만났습니다. 참개구리는 뭐 과거 옛날 같으면은 정말 흔하디 흔한 게 참개구리고요. 어디를 가도 볼 수 있는 게 참개구리였지만 요즘엔 그렇지 않거든요. 시골에도 이제는 참개구리 보기가 참 어렵습니다. 오히려 청개구리들은 참 많이 있어요. 그런데 참개구리들은 거의 찾아보기가 어렵고 시골 사람들도 자주 보는 게 아닙니다.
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저런 색깔도 있지만 푸른색을 띠는 참개구리들도 참 많이 볼 수 있었던 것 중에 하나였는데 요즘엔 그런 개구리들 보기가 너무 어려워졌어요. 마늘도 이제 뽑기 시작을 합니다. 이 댁은 밭마늘인데도 불구하고 땅이 비가 많이 와서 그런지 좀 질어서 저렇게 뾰족한 호미를 사용해서 캐내지 않으면 손으로는 뽑히지가 않더라고요. 저도 조금 몇 개 뽑아봤는데 그렇게 생각처럼 어, 쉽게 뽑히지가 않습니다. 지금 보기에는 그냥 간단히 뽑히는 것 같지만 상당히 힘을 주어서 뽑아야 뽑히는 그런 정도라고 할 수 있어요. 그리고 밭마늘이 논마늘보다 좋다라고 하는 것은 다 아시죠? 뭐 그 이유는 당연한 거죠. 뭐 논마늘은 아무래도 모내기를 해야 되니까 그 뽑아내는 게 조금 일르니까 더 그만큼 무른 것이고, 밭마늘은 이렇게 늦게까지 놔두니까 아무래도 단단하게 여물 수 있어서 그런 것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. 그렇다고 해서 실제 눈으로 그것을 구별하기는 아마 어려울 거예요. 왜냐하면 실제로 그 흙이 어떤 흙이냐에 따라 다르니까요. 그래서 일반적으로 황토흙이 많이 섞여 있거나 밭 색깔에 흙이 묻어 있다고 한다면 일단은 그래도 밭마늘일 가능성이 큰 거죠. 온라인에 보시면 논마늘, 밭마늘 구별하는 법 많이 나와 있지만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저렇게 황토가 많은 밭에서 캐어난 것은 어쨌든 논흙하고는 좀 다르지 않나요? 그래서 그 흙의 뿌리를 보면 대략 이게 밭에서 캔 건지 논에서 캔 건지 어느 정도 좀 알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. 엉덩이 방석 보이시죠? 저 동그란 엉덩이 방석이 농사일에서는 없어서는 안 되는 아주 참 중요한 필수품 중에 하나입니다. 늘 허리를 구부려서 일할 수는 없으니까요. 그리고 호미도 그때그때 필요에 따라서 크기와 모양이 다 다르다라고 하는 것, 언제 기회가 되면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. 오늘도 도움이 되셨나요? 더 좋은 영상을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.